제목 묘, 묘, 묘.
자, 오늘은 저희 죽어볼 겁니다. 유서를 작성을 할 건데요. 상황을 준비를 했어요.
아, 이거 죽음도 선택하는 건가요?
나 근데 나 진짜 유서를 좀 쓸 필요가 있어.
자, 난 어떻게 죽을까?
교통사고. 생일을 맞은 동반자와 백 일 된 아이의 분유를 사기 위해 퇴근 후 늦은 밤 슈퍼를 다녀오다가 난 교통사고에 사망하였습니다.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이야.
당신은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던 고등학생입니다. 친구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고 결국 좋지 않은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스토커의 집착 살해. 매일 같이 집착하는 스토커가 결국 살해 예고를 해왔습니다. 사회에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오늘 죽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군대 징집. 한반도에 전쟁이 시작되어 당신은 군대로 징집되었습니다. 악명 높은 전투에 향하기 전 당신은 유서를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시한부고요. 은퇴한 부모님 밑에서 백수로 계속 삶을 지속하던 당신은 어, 마음 아파. 기적적으로 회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내 얘긴데? 그러던 중 건강검진 결과가 나왔지만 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사회에 만연해 있는 문제라서 아, 쉽지 않은데.
음.
너 왜 울어?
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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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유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내 인생은 어땠는가에 대해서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무섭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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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말, 말이 떨려.
이거 감정을 진짜 이입하네.
오.
아, 이거 막막하다 이거.
오, 이게 무슨 행동입니까?
아. 이거 뭔지 알죠?
야, 야.
아, 나 이거 어떡해. 이거 수련회 가면 촛불 들고 교관 선생님들. 이거 어떡해.
야, 진짜 부모님 얼굴이 스쳐 지나간다.
아, 이거 무겁다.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는 고등학생이 우울증으로 인해서 자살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 유서를 한번 써봤어요. 유서, 장한솔.
낙엽이 바람에 흩날리는 가을입니다. 하늘은 높고 쌀쌀한 이 계절에 저도 바람을 따라가려 합니다. 누군가에겐 길고 누군가에겐 짧은 십팔 년의 인생이 저에게 좋은 기억만 남겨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집단이란 이름하에 소속감을 느끼며 그들과 하나가 되고 싶었지만 나와는 다르다는 이유로 저는 외면당했습니다. 눈과 귀를 의심한 적도 많았어요. 내가 사람이 맞을까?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들과 같이 숨쉬며 하늘 아래서 같이 뛰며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건 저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을 욕하고 싶진 않아요. 내가 가면 그들도 아파할 테니까요. 어머니, 아버지, 동생. 그리운 이름들을 한 번씩 불러봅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 가장 많이 생각이 나네요. 저를 그리워하지 마세요. 저는 원래 있던 모두가 나를 사랑하는 곳으로 돌아가니까요. 저는 행복해질 거예요. 그러니 나의 그리운 일, 나의 그리운 이들 모두 나를 잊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이 말 한마디는 들어줬으면 합니다. 나는 당신들, 나는 당신들과 틀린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이에요. 나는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낙엽이 흩날리는 가을에 한솔, 다시 바람을 타고 여행을 떠납니다. 제 묘비명은 틀린 것은 없어요. 그저 다를 뿐입니다. 입니다.
죽게 된다면 하고 싶은 말들을 주로 썼던 것 같아요. 유서, 김민지. 사회에 도움을 청했지만 달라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이 점들을 탓하진 않겠습니다. 세상은 바쁘게 변화하고 각자의 삶이 있으니까요. 저는 더 이상 살아갈 희망이 없고 여기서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삶을 마무리하지만 저를 사랑해주시고 지지해주셨던 분들의 감사함을 안고 갑니다. 그 감사함을 저버려서 죄송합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당신들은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제 몫을 떠넘기진 않겠습니다. 저의 선택이고 이 선택이 최선은 아니겠지만 남으신 분들은 죄책감 없이 자신의 인생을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끔씩 제가 생각나시면 저와의 좋은 추억들을 떠올리시며 너무 슬픔에 젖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십오 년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너를 만나고 너와 날 닮은 우리 아이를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나에겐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
너무 행복한, 행복했던 삶이라고 생각이 드네. 다만 너무 아쉬운 건 더 이상 우리라는 이름으로 함께했는데 이제는 너와 나라는 사람이 우리라는 이름을 쓰지 못한다는 게 마음에 걸려. 함께할 수 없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힘들 줄은 몰랐는데 역시 사람은 상황을 겪어봐야 아나 봐. 너랑 같이 데이트를 했던 모든 공간들, 시간들이 머릿속을 꽉 채운다. 내가 너무 계산적이라서 나무라던 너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 상처 줘서 미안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순간에도 난 계산적인가 봐. 너가 내 생각을 하면 다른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보다는 나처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과 우리 아이를 건강하게 잘 키워줬으면 좋겠어. 항상 이기적이고 개인적이며 종잡을 수 없는 나를 품어줘서 고맙고 끝까지 이렇게 책임지지 못해서 미안해. 사람이 잃어봐야 안다고 하는데 지금에서나, 지금에서야 너가 얼마나 멋지고 배려깊고 어린 나에 비해 얼마나 성숙한 여자였는지 알 것 같아. 잊지 말아달라고는 하지 않을게. 그래도 추억은 해줬으면 좋겠어. 완벽한 남자보다는 안 변하는 남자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이렇게 변해버려서 미안해. 잘 지내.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형, 못난 자식 사고뭉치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들로서 효도도 많이 못해드린 것 같아 더욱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좋은 자식으로 또 부모님의 아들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묘비명. 뭐 추억할 수 있는 삶이었다. 요고어때 이천만 구독자들 <laughs> 감사했습니다. 오늘은 좀 슬프게 보셨다면 <laughs> 구독과 댓글, 알람 설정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진짜 써있어요. <laughs> 제 묘비명에 들어갈 겁니다, 이거. <laughs> 왜?
이거 미쳤나. 후, 울지 않겠어. 미안해. 그리고 죄송합니다. 감사했습니다. <laughs>
어, 이거 휴지를 갈때가 할게.
결국 내 마지막 선택이 이거라서 이럴 수밖에 없었던 나를 조금은 이해해줘. 엄마 아빠의 딸로, 주영이의 언니로, 준석이의 누나로, 그리고 할머니의 손녀로 살아서 너무 행복했어. 힘든 것도 속상한 것도 서운한 것도 너무 많았는데 지금 돌아보면 너무 고맙고 미안한 것뿐이네. 이기적이고 성질 더럽고
아, 뜯어서 두루마리 좀 뜯어서.
내 멋대로인 나를 이해해주고 사랑해줘서 고마워. 힘들다고 말 못해서 좀 더 솔직하게 말하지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걱정할까봐, 엄마 탓이라고 생각할까봐 나 혼자 잘 견디고 나 혼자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엄마 아빠 잘못 아니야, 내 잘못이야.
이겨내지 못한 것도 선택을 한 것도 나야. 미안해. 친구들이 너무 미웠지만 이제 미워하지 않을 거야. 내가 이 핑계로 저 핑계로 용돈을 더 받아가도 모른 척 해줘서 고마워. 학교 갔다 오면 사랑하는 내 딸 소영아 다녀왔니라고 물어봐줘서 고마워. 짜증내도 안아줘서 고마워. 아무 이유 없이 울면 <laughs> 더 필요하다고. <laughs> 아무 이유 없이 울면 손 꼭 잡고 같이 자줘서 고마워. 그래도 가족이 있어서 너무 따뜻했어. 너무 슬퍼하지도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이젠 엄마 아빠 힘들지 않게 내가 잘 지켜줄게. 사랑해. 그리고 <laughs> 제 무비명 묘, 묘. <laughs>
음. 네.
제, 제 묘비명은 그래, 그래, 그래도 따뜻했습니다.
울어요.
전쟁터로 떠나면서 아, 그동안 삶을 돌이켜보는 시간이 오늘일 줄은 몰랐습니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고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면 이 글을 꼭 제 주위의 분들에게 읽혀주시길 바랍니다. 음, 지금까지 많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려야 할 시간조차 없어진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무겁습니다. 만약 제가 다시 살아 돌아올 수 있다면 정말 더 열심히 그리고 주변을 돌아보며 살고 싶습니다. 음, 지금까지 저는 너무 저만을 생각하며 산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면 저랑 친한 친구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저의 유골이 오게 된다면 꼭 바다에 뿌려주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음, 저를 어떤 사람이냐고 물어볼 일이 있다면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다고, 좋은 사람이었다고 할 정도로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실은 저는 가족과 그리 친하거나 원만한 관계는 아닙니다. 만약에 가족의, 가족이 저를 찾는다면 어, 그래도 거짓말이라도 좀 보태서 제가 가족 생각을 많이 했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야 저희 마음이 조금 놓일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아직 못 해본 일도 많고 하고 싶었던 것도 많습니다. 어, 꼭 살아 돌아오고 싶지만 만약 그러지 못했다고 해도 겸허히 제 운명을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이 땅의 전쟁이 더 이상은 발생되지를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제 묘비명에는 어, 꿈 많았던 청년 여기에 머물다 이렇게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엄빠에게. 엄마, 아빠, 저 소정이입니다. 집안의 귀한 외동딸로 낳아주셔서 얼마나 애지중지 키워주셨는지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많은 말썽을 피우며 가슴에 대못을 박았는지요. 음, 우리 부모님도 자식을 키우는 게 처음이셨을 텐데 탱자탱자 놀고 겁먹과 바람이 들어 방황하던 저를 이끌어 주시려고 주름살이 깊어지시는 건 저는 최소한의 양심으로 알고 보고 느꼈지만 음, 모른 척하고 집에서 다 같이 밥 한 끼 할 수 있었던 걸 그 시간에 친구들과 카페에서 수다를 떨었습니다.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파릇한, 파릇파릇한 우리보단 조금씩 야위거나 주름진 얼굴을 이제서야 되돌아보며 사죄하지만 저의 과거의 만행들이 용서가 될 수 있을까요? 카리스마 넘치며 온갖 센 모습을 하-, 갖고 계신 우리 엄마, 마음 하나 얼마나 여리신지 저를 혼내시면서도 마음이 안 편하신 거 압니다. 항상 응원, 응원하고 기도하신다는 말이 저를 더 가슴 아프게 하셨는데, 그리고 우리 아빠 키도 크고 잘생기시고 무뚝뚝하시지만 항상 제 생각부터 해주셨는데 얼굴이 야위시는 거 보니 세월이 참 야속하긴 한가 봅니다.
부모님 말씀대로만 평범히 살아왔으면 마음고생 덜 하셨을 텐데 이제서야 잘 풀리나 싶더니 또 한 번 가슴에 대못을 박게 됩니다. 자존심 세고 못된 딸이라 사랑한단 말 제대로 못해드렸는데 언제나 영원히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시면 너무 무서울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먼저 가서 죄송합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네요. 못난 딸 키워주시느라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프지 마시고 평안하시길 하늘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묘비명에는 사랑해요 엄마 아빠 기도할게요 라고 적었습니다.
아니, 난 내가 내 건 안 우는데 왜 남이 하는 거 울지, 눈물이 나. 나는 남이 울면 내가 울어. 나는 혼자 잘 안 울어.
아, 쉽지 않다.
와, 부모님 얼굴이 이렇게 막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야.
종이를 잘 읽어보면 알겠지만 어디에도 죽었다라는 말은 없죠. 그래서 그 이후의 상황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경돈이 교통사고가 난 뒤 운전자는 빠르게 당신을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네.
빠른 조치를 취해 다행히도 큰 부상 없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가 뒤에 포함된 내용이었고요.
다행이다.
소영이는 자살을 하려던 당신의 유서를 보고 가족을 포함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말을 듣고 새로운 삶을 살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허.
응.
스토커가 집으로 찾아왔을 때 잠복했던 경찰관분들이 당신을 지켜주셨습니다. 스토커는 체포되었고 당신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응.
전쟁에 나간 당신은 전투 준비 중 종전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전쟁은 끝이 났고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개새끼냐?
안 울었어? 나, 괜- 나 괜찮아.
그 다음에 도미는
야, 이 새끼야!
<laughs> 도미는 시한부 판정이 오진이었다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의사, 의사 씹새끼냐? <laughs>
다행히 당신은 출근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두 분 다 오늘 새롭게 태어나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제가 먹었어요. 나 세상 갖고 왔다.
아, 진짜 고마워요.
<laughs>
피디님도 온 걸로 아는데 감사해요.
무슨 이런 거 쓰면서 뭘 울겠어 했는데 눈물 콧물 다 나오네. <laughs>
아쉽네. 그치, 아쉽지. 그냥 죽긴. 죽기 전에 저 새끼 때리고 죽어야 돼.
아, 저 새끼가 아니고 저 피디님. <laughs> 예, 저 새끼 아니고요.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죽기 직전에 때려야 될 사람으로 기억 남는 거야.
죽기 직전에 스피리터스 원샷으로 때려놓고 죽어야 되는데. 근데 그거 못하면 억울해서 못 죽지.
야, 이거 이런 거 하지 마. 너무 우울해.
요거 때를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고 다 뜻깊은 시간이었지만 이건 너무 좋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요고어때? 구독자가 삼천만 명이 되기 전까지는 저는 죽지 않, 않아요. 저는 진짜 안 죽어요.
억울해서 못 죽잖아, 그치?
정말로, 예. 삼천만 구독자감이 갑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도 잘 못하고 특히나 부모님 가슴 아프게 많이 해드렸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되돌아보게 됐고.
추억할 수 있는 삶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추억할 수 있는 거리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추억할 만한 사람들이랑 같이.
진짜 막상 죽음의 앞에 오니까 그냥 미안한 거랑 고마운 거밖에 없네요. 구독자분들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봐주신 덕분에 저희 밥값이 나오고 있어요.
오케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잠깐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야, 이런 배려가 어딨냐? 준비해서 물도 되고 코도 되고 눈도 되고 다 돼. 자, 읽어볼까요?
아, 저, 어, 아, 이런 배려 좋아.
기분을 변화시켜 주려고 좀, 아, 좀 편하게 읽어요. 어.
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너무 딥하면 안 됩니다.
그치?